어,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배우는 사람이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다. 어, 유대인의 경전인 탈무드에 나오는 한 어, 경구가 되겠습니다. 생각할수록 고개가 끄덕여지는 말인 것 같습니다. 어, 지혜로운 사람은 조그마한 지식에 만족하고 이제 됐다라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끊임없이 배우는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다 알기 때문에, 이미 모든 것을 다 섭렵했기 때문에 지혜로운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배워가는 과정 가운데 있기 때문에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행복한 사람은 모든 요건이 다 충족되었기 때문에 행복한 것이 아니라 감사하는 사람이다 이야기를 합니다. 다시 말하면 행복하기 때문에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하기 때문에 행복한 것이다라고 아마 우리가 바꿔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십칠 년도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우리가 온가족 예배로 함께 드리면서 어, 저는 이 시간 여러분들과 어, 표현되는 감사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잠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아, 십일월 한 달 동안 사실 우리가 이 감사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계속 연속 설교를 어, 들었는데요. 그 연속 설교의 이제 마지막 어, 이제 종합하는 의미도 있겠고 이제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우리에게 필요한 감사의 모습은 무엇인가 함께 생각해보고 또 함께 어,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어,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함께 읽은 성경의 이야기는요, <clears throat> 어, 사복음서 중에서도 누가복음에만 특별히 등장하는 이야기입니다. 기본적으로 그 어, 이야기의 내용, 얼개는 아주 단순합니다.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어, 제자들과 함께 한 마을에 들어가셨습니다. 마침 그 마을에 열 명의 문둥병자가 있었고 멀리서 이 문둥병자들이 예수님께 소리를 어, 질렀습니다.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말한 거죠. Jesus, Master, have mercy on us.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성경 시대의 나병이라고 하는 것은요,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문둥병, 그러니까 어, 한센병을 포함해서 사실은 조금 더 포괄적으로 어, 여러 종류의 악성 피부 어, 이 질병들을 포함하는 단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어, 유대인들의 율법이 <clears throat> 이 나병에 대해서 아주 엄격하게 제재를 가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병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부정한 것으로 간주가 되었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나병에 걸린 사람은 부정한 사람이라고 인식이 된 것입니다. 더 큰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율법이 부정한 것이라고 말하는 것에 접촉을 하면 접촉한 사람도 부정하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요, 나병 환자들은 어, 나병을 갖지 않은 정상인들과 함께 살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가족을 떠나고 또 어, 공동체를 떠나가지고요, 이제 병에 걸린 사람들끼리 보통 모여서 살게 됩니다. 그리고는 낫기를 기다리는 것이죠. 보통은 낫지 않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간혹 낫는 경우가 생겨요. 왜냐하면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질병의 범위가 사실 엄청 다양하기 때문에 조금 약한 것은 나을 수 있다, 있었다고 보는 거죠. 낫는 경우에는 공적으로 이제 내가 나았다는 것을 점검을 받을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때 한 나병 환자가 공적으로 나았다는 것을 점검해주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어떻게 하셨어요? 답이 나오나요? <laughs> 제사장입니다. 제사장. 그렇죠. 왜냐하면 율법에 의해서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나누기 때문에 율법의 마스터들이었던 제사장들이 사실 이제 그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말하는 열 명의 문둥병자를 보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말씀이 무슨 의미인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무슨 의미로 말씀하신 걸까요? 이런 배경을 듣고 나니까 이제 이해가 되시죠? 이것은 곧 너희들의 병이 나았다라고 하는 선언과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의 병이 이제 나았으니 가서 제사장에게 점검을 받고 점검을 받고 여러분들의 공동체로 돌아가기 바랍니다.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신 것이죠. 열 명의 문둥병자들이 반신반의하면서 아마 길을 갔을 거예요. 그런데 보니까 길을 가다가 보니까 정말로 나은 것입니다. 자신들의 손과 발을 보며 감격했겠죠. 서로서로 얼굴을 바라보며 얼마나 감격을 했겠습니까? 아마 뜨거운 눈물을 흘렸을 거예요. 그리고 그 뜨거운 눈물로 가리워진 시야 속으로 아버지 얼굴도 보이고 어머니 얼굴도 보이고 아내와 아이들의 얼굴도 보이고 그랬겠죠. 그러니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자신들이 달릴 수 있는 최대한의 속도로 자기 집을 향해서 달려가는 것, 아마 별로 이상하지 않은 것처럼 보입니다. 이해도 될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그런데 그런 어, 열 명 가운데 다른 행동을 보였던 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은 아홉 명이 돌아가는데 하나님께 큰 소리로 영광을 돌리고 예수님을 찾아갔다라고 성경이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의 발 아래 엎드려서 예수님께 감사했다, 감사를 표현했다, 이렇게 성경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요, 아유, 집에 빨리 돌아가지 왜 왔느냐, 이렇게 안 하셨어요. 그렇죠? 더 급한 것이 있을 텐데 이렇게 안 하시고 예수님이 그를 칭찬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칭찬하시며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물으셨어요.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네 믿음이 너를 낫게 하였느니라. 네 믿음이 너를 온전케 하였느니라. 뭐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그를 칭찬을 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가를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님께서 마음을 두시는 곳이 어딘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할 때 이제 감사라고 하는 주제와 관련해서 어떤 것들을 생각하고 우리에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도 먼저 이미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감사라고 하는 것은 표현되는 감사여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기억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에게 나오지 않고 먼저 돌아간 아홉 명과 자신에게 나와 감사한 한 명을 사실 비교하고 계세요. 그렇죠? 그리고 그 한 명을 칭찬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놀라운 은혜 기억하고 그 은혜에 대해 사람, 감사를 나타내는 사람을 예수님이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놓칠 수 없는 그런 진리로 오늘 말씀 가운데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어, 추수감사절마다 아마 각 가정들이 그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나름의 전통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어, 저희 가정은 추수감사절 때가 되면 늘 이제 저희 집에서 이제 그 만찬을 어, 베풀게 됩니다. 온 가족들이 이제 저희 집에 모이시게 되고요. 또 어, 우리 교역자들 가정이나 또 이 친구들 가운데 어, 미국에 부모님이 안 계시다든지 가족이 없는 그런 분들 초대를 해가지고 저희 집에서 함께 어, 식사를 하고 교제를 나눕니다. 해마다 뭐 적으면 이십 명에서 많으면 삼십 명 정도 넘게 이렇게 모이는 것 같아요. 올해도 한 스물다섯 분 정도 아이들까지 다 이제 어, 모여가지고 식사를 했습니다. 올해는 이제 식사를 하기 전에 식탁에 둘러서 어, 그 모든 사람들이 다 손을 잡고 어, 찬양을 하나 불렀어요. 제, 제안을 했습니다. 찬양이 뭐였냐면 어, 좋으신 하나님, God is so good 이라고 하는 찬양을 온 가족들과 함께 모였던 친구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우리 어린아이들도 있으니까 어, bilingual로 Korean and English로 저희가 이제 같이 찬양을 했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이렇게 찬양을 하는데요. 어, 이, 지난 한 해가 주마등처럼 어, 그 짧은 시간에 제 머릿속에 지나가는 것을 경험을 했습니다. 어, 좋으신 하나님께서 어, 우리에게 베풀으셨던 그 어, 섬세한 손길들, 그 어, 은혜, 기도 응답들, 이런 어, 기억들이 어, 계속해서 마음속에 지나가는 것을 경험을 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어, 지난 한 해 동안 여기까지 오시면서 마치 오늘 그 열 명의 문둥병자들처럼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Lord have mercy on us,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이야기했던 순간순간들이 여러분 있으시죠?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조금만 더 돌아보면은요, 하나님께서 참 많은 경우에 우리의 기도들을 응답해 주셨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구한 것을 정확하게 주셨고요. 때로는 우리가 구한 것보다 훨씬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구한 것과 다른 것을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 가운데 우리에게 부어주셨어요. 그런데 얼마나 많은 경우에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채워주신 것들을 기억해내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보다 아직 채워지지 못한 부분들, 아직 다 이루어지지 않은 부분들을 보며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오히려 만족하지 못하고 살 때가 많은지 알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때로 그래서 감사의 때를 놓쳐버리는 거예요. 감사의 기회마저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것은 없는가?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도 우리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죠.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물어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은혜와 그 사랑에 감사를 표현하실 수 있는 여러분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감사의 계절에 우리의 말이, 우리의 노래와 기도가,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을 향한 감사의 표현들로, 감사의 표현들로 가득 찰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요, 어, 감사의 범위에 대해서 조금 같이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말씀드린 대로 오늘 어, 예수님께서는요, 열 명의 나병 환자를 낫게 해주셨습니다. 이전과 같은 상태로 되돌려 주신 것입니다. 그들의 어, 무너졌던 삶의 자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그들을 떠나왔던 가정과 공동체계로 돌려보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기적의 핵심은 뭐냐면 회복이고 그 이전의 <clears throat> 정상적인 삶으로 돌려주시는 것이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셨을 때 그 기적에 감사하며 나오는 사람을 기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아마 오늘 말씀을 거꾸로 뒤집어서 오늘 말씀 가운데 있는 그 동전의 양면과 같은 다른 면을 함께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나병이 나은 것이 감사의 제목이라면 나병 없이 살아가는 정상적인 삶은 정말로 감사의 제목 아닙니까? 그렇죠. 무너졌던 삶의 자리가 회복되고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는 것이 기적이잖아요. 그렇다면 그 일상이 한 번도 무너져 본 적이 없고 interrupt 되지 않고 그것을 누리고 있는 것, 그것이 늘 우리 곁에 있는 것, 그것 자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크고 얼마나 놀라운 감사의 제목이 아니냐고 하는 거예요. 오늘 찬양대 찬양을 들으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오늘 찬양대 찬양이 사실은 그런 내용을 담고 있죠. 늘 우리에게 있는 것들, 이 모든 것들을 포함해 하나님의 모든 섬세한 은혜들에 감사한다는 찬양을 드렸습니다. 지난 주간 동안 감사의 주간을 지났기 때문에 제가 감사와 관련된 책을 몇 개를 찾아서 읽었어요. 그 중에 하나에 있었던 이야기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농촌에서 목회를 하시는 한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런데 이 목사님께서 어, 이제 별다른 일 없이 그 시골에 이제 목회를 하시는 거니까 날마다 반복되는 그런 일상에 조금씩 조금씩 지쳐 가셨다는 것입니다. 어, 새벽기도, 수요예배, 금요예배, 주일예배, 또 심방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반복이 되니까 어, 내심 아, 좀 뭔가 이렇게 어, 특별한 일 안 생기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마음을 먹일 정도로 먹을 정도로 그렇게 이제 삶의 지루함을 좀 느껴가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 이런 생각이 완전히 그 뒤집어지는 그런 일을 한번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이 목사님께서 목사님의 가정에 누가 선물로 주셔가지고 진돗개를 하나 키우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진돗개가 이제 새끼를 낳게 됐습니다. 근데 이 새끼 세 마리를 낳는데 하필이면 주말에 낳은 거예요. 주말에.
주말에 이제 새끼를 낳아가지고 토요일 저녁이 됐는데 뭐가 문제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 어미 개가 어디가 아픈지 막 울부짖는 거예요. 네. 한 번도 개를 키워본 적이 없고 이게 처음 키우는 개인데 온 가족이 도대체 뭘 해야 될지 모르는 상황이 벌어진 것이죠. 수의사에게 전화를 걸어보려고 하지만은 전화가 안 됩니다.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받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온 가족이 뜬 눈으로 개 때문에 <laughs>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운 거예요. 그리고 새벽 기도를 해야 되니까 새벽 기도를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새벽 기도를 시작했는데 웬일입니까? 어미 개만 아니고 이 난 강아지들 세 마리까지 한꺼번에 이제 합창으로 막 우는 거예요. 당황하셨겠죠? 예배가 제대로 진행될 리가 있습니까? 너무 급하니까 막 개하고 강아지에도 막 안수도 하시고 막 책에 보니까 그랬다고 그래요. <laughs> 어쨌든 그렇게 막 정신없이 새벽 기도가 지나간 거예요. 그리고 나서 겨우겨우 수의사 연락이 돼가지고 수의사가 와서 이제 사태를 수습을 합니다. 그러니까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사태를 수습을 했는데 어, 여전히 하나의 문제가 남아있죠. 너무 어, 경황이 없어가지고 목사님이 주일 예배를 제대로 준비를 못하신 거니까 전혀 설교가 준비 안 된 채로 강단에 오르시고 어, 이 등줄기에 식은땀을 <laughs> 흘러내리면서 어쨌든 어쨌든 예배를 마치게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분이 중요한 걸 하나 깨달았다, 배웠다, 고백했다는 것을 그 책에서 제가 읽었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지극한 평범의 일상이 얼마나 큰 하나님의 축복인가 라고 하는 걸 깨달으셨다는 거예요. 절대 그래서 하나님 오늘 특별한 일 없나요? 이런 기도 이제 안 하시게 <laughs> 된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나병이 나았다면 당연히 감사해야 됩니다. 그렇죠. 큰 수술을 우리가 마쳤다면 당연히 감사해야 합니다. 대학에 합격했다면 당연히 감사해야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아무 일 없는 것도 감사의 제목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항상 곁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 감사하고 지극히 평범한 것, 우리가 너무나 일상적으로 먼데인하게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그것이 그것이 가장 큰 우리 삶의 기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어, 제 아내가 돌보는 그 아이 중에 두 살이 조금 넘은 남자아이가 하나 있어요. 이제 말을 막 배우는 시기지 않습니까? 이것저것 말을 많이 합니다. 근데 어느 날 아이가 <clears throat> 장난감을 가지고 놀다가 장난감을 떨어뜨렸는데 뭐라고 뭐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웁스도 아니고 어어도 아니에요. 가만히 들어보니까 아이가 뭐라고 하냐면 아이고 주여. <laughs> 두 살짜리 아이가 아이고 주여 하는데요. 그 부모님들은 교회 다니는 가정이 아니에요. 이 아이도 교회를 안 다녀요. 그러니까 어디서 배웠을까요? <laughs> 제 아내에게 <laughs> 저희 집 사람이 뭐, 뭐 좀만 하면 아이고 주여 아이고 주여 하니까 아이가 배워가지고 뭐만 있으면 아이고 주여 <laughs> 두 살짜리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 언어가 전염된 거죠. 전염. <laughs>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아십니까? 감사의 언어들도 전염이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은 감사하는 부모님들이십니까? 아니면 불평하는 부모님들이십니까? 여러분은 감사하는 리더들이십니까? 불평하는 리더들이십니까? 나로부터 먼저, 나로부터 먼저 이 감사의 언어들이 표현되어지고 회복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우리가 발딛고, 우리가 발딛고 살아가는 모든 자리가 감사와 찬양의 언어들로 가득 찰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겠습니다. 우리